남서쪽 기점에 또 흑조의 창조물이 출현했습니다.
소모전이라도 벌일 셈인가?
이쪽의 앵커바위도 흑조의 창조물에 의해 포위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다가 아니야. 이 흑조의 창조물들은 일부러 방어선의 약점을 노려서 공격하고 있어. 언제 이렇게 똑똑해진 거지?
레비아탄이 지휘하는 거야. 우리 머릿수가 부족하다는 걸 알고 의도적으로 공세를 분산시키는 거지. 이 검을 휘두르면 앵커 진영도 함께 파괴될 거야. 전사들의 목숨이냐, 온 일곱 언덕이냐. 지금 나한테 선택하라는 건가?
그러니까 전사들을 도와 앵커 바위란 걸 되찾기만 하면 된다는 거지? 북쪽이 바로 우리의 무대다!
몬텔리의 이름으로 인사할게. 이쪽은 안심하고 우리한테 맡겨.
레비아탄이 남긴 독은 피살리아 가문에서 깨끗이 지우겠어.
여기 나도 있어. 아, 이번엔 따라잡았네. 임페라토르의 이름으로 반드시 앵커바위를 지키고 말겠어. 북동쪽에 앵커바위 하나가 더 있어.
그럼 마지막은 나한테 맡겨줘. 고맙다. 멀리서 온 영웅들이여. 불후의 영웅의 이름을 위하여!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들 함께 가자.